안녕하세요. YtnStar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창의입니다.
SBS 주말극 황금신부에서 베트남 여인 이영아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부드러운 남자 송창의. 주인공으로서 황금신부의 인기를 견인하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촬영 현장을 찾아 드라마에 대한 얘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SBS 일산 제작센터 스튜디오에 대가족이 둘러앉아 있는데요. 낯익은 얼굴들이죠. 황금신부 속 송창의의 식구들입니다.
제가 이제 그 베트남 여자인 진주와 결혼하고서 그다음에 행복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과정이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전에는 좀 많이 힘든 과정들이 많이 보여줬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행복한 모습들이 많이 보여주고 저도 병이 낫고 이제 회사 생활도 이제 시작하고 그래서 모든 게 이제 잘 풀어져 나가는 그런 지금 단계에 있습니다.
극중 베트남에서 온 라이따이한 신부인 진주 이영아와 결혼한 송창의. 이영아 덕분에 공황장애라는 병도 이겨내고 앞으로 밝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본연의 아들의 임무를 충실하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사회생활도 원활하게 하고 그동안에 그 약간은 우울하고 이런 모습들이 좀 더 활기차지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비춰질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에서도 제가 살아나서 우리 가족도 같이 살아나고 좀 더 지금도 행복하지만 더 힘있게 그리고 좋은 모습들이 많이 비춰질 겁니다. 네.
연기력 깊은 중견 연기자들과 신세대 연기자들이 하나된 모습은 참 보기 좋은데요. 실제로도 가족과 같은 분위기라고 합니다.
이제 20부 정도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현장 분위기가 많이 무르익었죠. 그래서 초반에는 선생님들하고 좀 약간 뭐 제가 어려운 것도 있었고 초반 분위기는 그랬는데 그래도 선생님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빨리빨리 좀 친해지고 그래서 지금 되게 좋아요.
양복을 입은 모습도 잘 어울리는데요. 송창의는 요즘 일주일 내내 드라마 촬영을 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행복한 표정을 짓는데요.
이렇게 오늘 촬영 많이 남으셨나요?
네, 저희 한 꽤 남았어요. 한 반 정도? <laughs>
요즘 일정이 어떠세요?
계속 드라마 촬영하고 있죠. 요즘에 야외도 많고 오늘 세트 촬영 날인데요. 계속 바빠요. <laughs>
자신만이 아닌 동료 연기자들의 분량도 꼼꼼히 체크하면서 주인공 준우 역에 몰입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주를 많이 도와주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진주가 한국에 와서 아버님을 찾는 모습, 제가 많이 적극적으로 찾아주고 슬픈 그런 사연들이 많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많이 해결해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실마리가 다 풀려나가고 행복을 찾아가면서.
송창의는 드라마 초반 첫사랑의 아픔으로 공황장애를 겪는 연기를 실감나게 표현했습니다.
잘 됐죠?
결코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요.
공황장애를 처음 들어봤죠, 저도. 근데 많이 이제 조사를 해보고 그러니까, 어떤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이 공황장애를 겪으시고 있더라고요. 그 증세를 연기했을 때는 좀, 저도 이렇게 같이 힘들었고, 근데 어려웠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죠.
이곳은 서울의 한 호텔 수영장. 신혼의 달콤함이 쏟아지는 송창의 이영아 커플이 신혼여행 장면을 촬영하는데요. 촬영도 무척 즐겁게 임합니다.
많이 친해졌으니까 장난도 많이 치는데 그 수영장 씬 찍을 때 되게 더웠어요. 되게 더워가지고 물속으로 들어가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서로 물을 끼얹고 장난을 치는 두 사람. 시원한 기운이 안방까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한순간에 멋진 장면을 만들기 위해 촬영은 계속되는 동안 이영아는 물을 먹기도 한 표정이죠.
물을 무서워하더라고요, 약간은. 근데 그래도 <clears throat> 워낙 본인 성격도 되게 활발하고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촬영했었던 기억이 나요.
황금신부는 가족애를 다룬 훈훈함 속에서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송창의가 늘씬한 미녀에게 사진을 찍어주자 살짝 토라지는 이영아.
왜 그 여자도 사진 찍어줬어요?
아, 그냥 부탁을 하니까.
혹시 그 여자도 예쁘고 쭈쭈빵빵하니까 사진 찍어준 거 아니에요?
이영아 질투하는 모습도 귀여운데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진주 씨, 지금 질투하는 거예요? 아까부터 여자분들?
미안해요. 나는 쭈쭈빵빵 아니라서. 나는 무강해요.
하지만 이러한 이영아의 마음을 돌리는 송창의의 한마디.
정말 별걸 다 가르치셨네요. 이 세상 모든 여자들 중에서 진주 씨가 제일 예뻐요. 뭔지 알아요? 사랑합니다. 제가 사실 많이 찍었어요. 수영장에서 이제 뭐 키스씬도 좀 있었고 여러 가지 많이 찍었는데 사실은 거기서 많이 축소돼가지고 이제 나가긴 했는데 글쎄요, 뭐 어떤 의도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좀 더 아껴서 더 나중에 더 좋은 모습 그런 많이 있으니까 좀 아껴두는 그런 게 있지 않았나.
다시 이곳은 세트 촬영장. 연일 촬영이 계속되다 보니 잠깐 피곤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쉬는 시간에도 대본을 꼼꼼히 챙겨보며 다음 장면을 준비합니다. 자상한 남편 연기가 아주 자연스러운데요. 분위기 있는 남자 송창의의 특별한 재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냥 좋아하는, 예, 잘 치는 건 아니고요. 여자친구한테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영화 씨하고 촬영할 때도 제가 이제 쳐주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 영화 씨한테. 근데 개인적으로 여자친구한테도 한 번도 안 했던 걸 너한테 해주는 거야. <laughs> 얘기했었는데
피아노 앞에 앉아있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실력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송창의는 일명 완소남으로 최근 주목받으며 팬들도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정말 좋아요, 요즘에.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기분 좋고 거기에 많이 보답해서 되게 열심히 촬영해서 드라마 안에서 보여드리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YtnStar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앞으로 황금신부 많은 사랑 더 바라고요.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예, 여름 얼마 안 남았는데 몸 관리 잘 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관객 앞에서 연극과 뮤지컬 등으로 꾸준히 내공을 쌓아왔던 송창의. 지금껏 다져왔던 매력을 황금신부에서 발산하고 있습니다. YtnStar 이동훈입니다.